울산화력발전소가 유해화학물질을 바다에 방류한 사실이 적발됐습니다.
이를 계기로 정부가 전국의 화력발전소와 원자력 발전소를 전수조사하기로 했습니다. 박소정 기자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바닷물을 냉각수로 쓰는 국내 발전소를 전부 조사합니다. 화력발전소 53기와 원자력발전소 24기, LNG 복합발전소 등입니다. 앞서 적발된 울산화력처럼 온배수 거품을 없애는 거품 제거제로 유해물질인 다이메틸폴리실록산을 바다에 배출했는지 조사합니다. 해안에 자리 잡은 발전소들은 바닷물을 끌어들여 냉각수로 쓰고 데워진 물, 그러니까 온배수를 다시 바다로 흘려보내는데 온배수와 바닷물 온도 차이로 거품이 생깁니다. 이 거품을 없애기 위해 제거제를 쓰는 겁니다. 특히 정부는 이 물질의 사용을 금지한 지난해 8월 이후 발전소들이 계속 사용했는지를 집중적으로 살필 예정입니다. 태안화력발전소도 2014년 상반기까지 같은 유해물질이 든 거품 제거제를 썼고, 영흥화력발전소와 감천화력발전소, 남동발전 삼천포본부도 지난해 상반기까지 같은 물질을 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이 발전소들은 정부가 금지한 이후에는 사용한 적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산업부 조사와 별도로 앞서 울산화력을 적발한 울산해경도 담당 구역에 있는 고리 원전을 대상으로 유해물질 배출 수사에 들어갑니다. YTN 박소정입니다.